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충래 알비입니다. 스포츠 전문적으로 배팅 분석, 조합과 종합정보 공유하고 있습니다. 최종 분석 조합과 분석글을 편하게 보고 싶으면 댓글 링크 확인하세요.
KBO 국내야구 NPB 일본야구 분석 들어갑니다. 영유월 이십일일 일요일 KBO 국내야구 엘지 vs 두산 승패 분석. 전날 경기는 염경엽 감독의 입이 경기를 날렸다고 해도 좋을 정도. 거기서 손주영의 등판을 예고하면 안 되는 거였다. 거기에 전날 경기는 왜 두 팀의 경기가 라이벌전인지를 증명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번 경기 역시 접전 가능성은 있는 편. 하지만 최승용은 일단 로테이션이 한번 꼬였다는 문제가 있다. 그리고 이전 두산전의 송승기와는 다른 투수다. 선발에서 앞선 엘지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육십사 엘지 승리. 승일패 엘지 승리. 핸디 두산 승리. 언더 오버. 오 이닝 승패 엘지 승리. 에스에스지 vs 케이아이에이 승패 분석. 정해영과 조상우가 무너졌다. 케이아이에이로선 전날 경기의 후유증을 경계해야 하는 상황. 허나 에스에스지 역시 불펜 소모도가 높았다는 점은 변함이 없다. 앤더슨과 네일은 이번 경기에서 막상막하의 투구를 해줄 수 있는 투수들. 그렇지만 마무리의 끝내기가 아닌 접전에서의 힘은 케이아이에이가 은근히 더 좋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접전에 강한 케이아이에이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오십삼 케이아이에이 승리. 승일패 케이아이에이 승리. 핸디 케이아이에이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오 이닝 승패 무. 롯데 vs 삼성. 승패 분석. 눈치 보다가 경기 취소. 어찌됐든 양팀 입장에선 공을 던지지 않고 취소가 되었으니 서로 손해는 없었다. 그러나 롯데 입장에선 최원태가 원태인으로 바뀐 것 자체가 부담스러운 부분. 습하다고는 해도 덥지 않을 때 원태인은 대단히 위력적인 투수. 반면 박세웅은 이런 날씨에선 약하다. 롯데로선 솔직히 기우제라도 지내고 싶을 것이다. 선발에서 앞선 삼성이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칠십삼 삼성 승리. 승일패 삼성 승리. 핸디 삼성 승리. 언더 오버. 오 이닝 승패 삼성 승리. 케이티 vs 엔씨 승패 분석. 무난하게 끝날 것 같던 경기는 팔 회 말에 요동을 치면서 대역 전극으로 마무리되었다. 거기에 류진욱의 헤드샷 퇴장은 덤. 한번 불펜이 이렇게 박살나버리면 다음 경기까지는 복구가 힘들고 이번 경기에 나서는 앨런의 부담은 커질 수밖에 없다. 쿠에바스에게 솔직히 기대하는 건 약간 무리가 있고 이번 경기는 막상막하의 접전 가능성이 높은데 이렇게 가면 유리한 건 후반에 강한 케이티다. 후반에 앞선 케이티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칠십오 케이티 승리. 승일패 케이티 승리. 핸디 엔씨 승리. 언더 오버. 오 이닝 승패 무. 한화 vs 키움. 승패 분석. 결국 두 팀의 선발 투수들은 이 일 휴식 후 선발 맞대결이 되어버렸다. 컨디션 문제는 없을 듯. 그래도 폰세는 홈에서 절대적 강세를 가진 투수인 반면 알칸타라는 원정 아쉬움이 있고 불펜의 차이도 분명하다. 투수력에서 앞선 한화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오십이 한화 승리. 승일패 한화 승리. 핸디 한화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오 이닝 승패 한화 승리. 영유월 이십일 일요일 NPB 일본 야구 육 경기. 히로시마 vs 라쿠텐. 승패 분석. 서로 한 번씩 승패를 주고받았다. 이번 경기는 마지막 진검 승부 그 자체.
홈 경기의 모리와 교류전의 후지이는 그야말로 막상막하라는 표현이 잘 어울린다. 상당한 접전 가능성이 높은 경기. 그렇지만 후반 접전에 있어선 라쿠텐이 조금 더 나은 편이고 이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이다. 후반에 강한 라쿠텐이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삼십이 라쿠텐 승리. 승 일 패 일. 언더 오버 언더. 야쿠르트 vs 오릭스. 승패 분석. 전날 경기는 일 회 야쿠르트가 일찌감치 경기를 결정내버렸다. 이번 시리즈 한정으로 야쿠르트의 타격은 믿을 수 있는 편. 게다가 이번 경기 선발이 교류전에서 헤매고 있는 소타니라는 점도 반갑다. 물론 나카무라 유토의 투구는 아직까지 물음표가 있지만 괜히 일 라운드가 아니다. 상성에서 앞선 야쿠르트 스왈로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오십삼 야쿠르트 승리. 승 일 패 야쿠르트 승리. 언더 오버. 주니치 vs 니혼햄. 승패 분석. 이 경기 연속 초접전이 전개되었다. 이번 경기 역시 접전 가능성이 존재하는 편. 일단 최근 니폰햄의 경기력을 고려한다면 홈 경기에 마츠바를 공략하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결국 카네무라가 버텨줘야 하는데 이번 교류전에서의 카네무라는 여러모로 아쉬운 투구가 많이 나오고 있고 주니치도 승리조의 불펜은 강력한 편이다. 선발에서 앞선 주니치 드래곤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삼십일 주니치 승리. 승 일 패 주니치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요미우리 vs 세이부. 승패 분석. 마스다 리쿠의 대타 홈런이 전날 경기의 성패를 완전히 갈랐다. 이번 시리즈는 그야말로 깜짝 스타가 나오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대결이라고 해도 좋을 정도. 홈 경기의 토고와 돔구장의 타케우치는 나름 막상막하라고 해도 좋을 정도의 흐름을 보여줄 수 있는 투수들. 그렇지만 요미우리는 이번 경기에서 승리조 두 명이 모두 나오지 못하고 화요일 경기까지는 생각해야 하는 처지다. 후반에 강한 세이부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삼십이 세이부 승리. 승 일 패 일. 언더 오버 언더. 요코하마 vs 지바롯데. 승패 분석. 서로 한 번씩 승패를 주고받았다. 이번 경기는 선발까지 생각하면 그야말로 진검 승부라는 표현이 잘 어울린다. 양팀 타선의 특징을 고려한다면 그야말로 선발 대결은 막상막하. 결국 바우어가 고집을 부리느냐 부리지 않느냐인데 이제 슬슬 고집을 꺾을 때가 되었고 이는 후반 요코하마 불펜의 대공세를 부를 수 있다. 후반에 강한 요코하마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삼십이 요코하마 승리. 승 일 패 일. 언더 오버 언더. 한신 vs 소프트뱅크. 승패 분석. 전날 경기는 소프트뱅크의 약점을 적나라하게 드러낸 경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다. 현재의 타격으로 한신의 좌투 라인을 공략하는 건 무리. 오히려 마츠모토가 조기에 무너질 가능성을 더 높게 봐야 한다. 소프트뱅크는 우승을 노리겠지만 그게 현실이 되긴 어렵다. 상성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사십일 한신 승리. 승 일 패 한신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최종 분석 조합과 분석구를 편하게 보고 싶으면 댓글 링크 확인하세요.